신천지 확진자들이 격리 치료를 거부하는 사례가 잇따르면서 대구시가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대상자들이 주거지를 이탈하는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스크 구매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해 일주일에 두 장만 살 수 있도록 전자시스템 관리에 들어갑니다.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소방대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의 모습을 하늘에서 내려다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대구 첫 코로나 확진자가 신천지 대구교회 신도란 게 드러난 지 이 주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천여 명이 넘는 신천지 신도들이 아직 진단검사조차 받지 않아 애를 먹고 있는데요. 확진 판정을 받았어도 생활치료센터에 가지 않겠다며 버티기도 합니다. 권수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천지 확진자들이 격리 치료를 거부하는 사례가 잇따르면서 대구시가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관리하고 있는 신도는 만 구백십사 명, 약 구십 퍼센트가 진단검사를 받았고 삼천육백십칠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생활치료센터나 병원을 가지 않은 신천지 대구교회 확진자는 천칠백칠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절반 가까이가 격리치료를 거부한 셈입니다.
전체 환자들의 높은 비율이 신천지 교인들이기 때문에 생활시설이나 병원에 들어가는 분들도 신천지 교인들이 절대 다수고요. 또 가지 않겠다고 하는 분들도 신천지 교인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아직 검사를 받지 않은 신도도 천칠백여 명이 넘습니다. 대구시는 방역대책에 혼란이 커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신천지 교인들은 이렇게 저의 간절한 호소나 정부의 경고보다도 신천지 교회 총회장이라고 하는 분, 그리고 교회의 지침을 더 잘 따른다고 합니다.
한편 대구시는 돈보다 방역대책에 협조해달라며 신천지가 대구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계좌로 보내온 성금 백억 원도 거절했습니다.
환자들을 위한 병상이 점차 확보되 그리고 스스로 방역의 주체가 되어 대구 공동.
헬로TV뉴스 권수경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가격리 대상자들이 잇따라 주거지를 이탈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격리 중에도 식당이나 카페를 운영하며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과 접촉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문제가 불거지자 정부는 격리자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휴대폰 앱을 만들어 관리에 나섰습니다. 김선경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칠 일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은 뒤 결과를 기다리던 안동의 한 카페 주인 A씨. 자가격리 대상이지만 가게 문을 열고 영업을 이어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양성. 안동시는 감염병 관련 법률 위반 혐의로 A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안동의 또 다른 가게에서도 격리 중이던 칠십 대 여성이 음식을 팔다 적발됐는데 역시 확진자로 판정돼 고발 조치됐습니다.
걱정이 되죠. 당연히 걱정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가격리해서 안 다녀야 되는 게 맞죠. 서로가. 내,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본인도 본인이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안 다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가격리 중 무단 이탈 사례가 잇따르자 행정안전부가 격리자들을 관리하는 앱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지피에스 기능을 활용해 주거지를 벗어나는 격리자와 전담 공무원 휴대전화에 경보음이 울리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대구 경북에서는 칠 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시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무책임한 행위는 절대 용납하지 않고 단호히 대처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가격리를 통보받으신 분들은 격리 장소에서 무단 이탈하지 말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하지만 노약자들은 앱을 쓰는데 서툰 데다 휴대전화를 집에 두고 외출하면 위치를 알 수 없다는 점 등 아직 보완할 부분이 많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성경입니다.
돈만 내면 살 수 있던 마스크가 이제는 세네 시간 줄을 서는 것도 모자라 구매자의 신분까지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수량은 일주일에 일 인당 두 장, 구입할 수 있는 요일도 제한됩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약국에서 때 아닌 신분증 확인이 한창입니다. 마스크 구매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해 일주일에 두 장만 살 수 있도록 전자시스템으로 관리하는 겁니다. 신분증이 없는 미성년자는 주민등록 등본이나 학생증 등을 제시해야 합니다.
전국적으로 공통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약국에서 마스크를 오늘 구매를 하셨다, 하셨다면 내일 다른 약국에 가시더라도 어, 그쪽 시스템에 이미 구매 내역이 뜨기 때문에 어, 중복으로 구매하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아직 전자시스템이 구축되지 않은 우체국과 농협은 일단 구매 수량을 일 인당 한 장으로 제한했습니다. 가격은 팔백 원에서 약국과 같은 천오백 원으로 통일했습니다. 판매 방식이 바뀐 걸 모른 채 새벽부터 줄을 선 시민들은 불만을 터뜨립니다.
불편하긴 하죠. 저희는 가구가 좀 많은 가구라 오 인 가족이라 이 마스크 소모가 좀 많은데 이렇게 하나, 하나씩 사가 가지고 얼만큼 사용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돼요.
오는 구 일부터는 태어난 연도에 따라 마스크를 살 수 있는 요일도 정해집니다. 차량 오부제처럼 출생연도 끝자리 일 번과 육 번은 월요일에만, 이 번과 칠 번은 화요일에만 구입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평일에 구입하지 못한 사람은 주말에 살 수 있고 이번 주에 구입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월되진 않습니다. 언제든 돈만 주면 살 수 있던 마스크. 이제는 대여섯 시간을 기다리는 것도 모자라 신분 확인에 요일까지 맞춰가야 겨우 구할까 말까 한 귀한 몸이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
우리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벌써 보름이 넘었습니다. 모두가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을 돕기 위해 전국의 소방관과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소방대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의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전국의 소방관들이 대구로 달려왔습니다. 구급차 집결지인 두류 정수장에는 이른 아침부터 구급차 백여 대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를 병원까지 안전하게 이송하는 업무를 맡은 소방대원들. 방역복과 마스크, 장갑까지 꼼꼼히 착용하고 이내 한 팀씩 구급차에 올라탑니다. 출동을 나갔다 돌아올 때마다 소독은 필수. 차량 내부와 몸 전체를 꼼꼼하게 소독합니다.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 어느덧 휴식 시간. 오늘도 점심은 도시락입니다. 쉴 시간이 많지 않아 방역복을 그대로 입은 채 바닥에 주저앉아 식사를 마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환자를 이송해야 하다 보니 짧은 휴식을 뒤로 하고 또다시 다음 환자를 태우러 나갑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을 보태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고생하는 의료진과 보건소 직원들을 위해 도시락을 준비하는 사람들. 새벽 여섯 시, 아직 해도 뜨지 않았지만 부엌엔 이미 밥 짓는 냄새가 가득합니다. 따끈한 밥에 각종 재료를 듬뿍 얹어 맛깔스러운 도시락을 완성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우리 힘내서 코로나 이겨냅시다. 여러분 힘내세요.
도시락에 빵과 우유, 다양한 간식거리까지. 시민들이 보내준 따뜻한 정성과 응원에 의료진과 공무원들은 다시 힘을 냅니다.
전 직원이 밤늦게까지 또 새벽까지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치면 반드시 코로나는 극복되리라 여겨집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시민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힘든 시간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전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같은 어려움을 함께 하자는 취지의 미담 사례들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건물주가 월세를 감면해주는가 하면 일부 주민과 상인들은 마스크 무료 나눔까지 따뜻한 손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 시내의 한 식당입니다. 평일 점심시간인데도 식당을 찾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평상시 점심과 저녁 되면 단체 손님들로 북적대야 되는 곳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테이블 위에 수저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대부분의 식당들이 이렇게 개점 휴업 상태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어려움을 함께하겠다는 움직임이 곳곳에서 일어나며 상인들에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른바 착한 임대인 운동입니다.
지금같이 너무 일이 힘든 시국에 전 국민들이 다 힘들잖아요. 이런 시국에 우리 건물주님께서 이번 달 임대료라도 저희들에게 감면해 주시니까 저로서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강릉에서도 임대료를 감면해주는 사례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려지며 훈훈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원주 자유시장 번영회는 상인들에게 관리비를 전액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또 강원랜드도 마흔세 개 임대사업장의 월세를 삼십 퍼센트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정선과 동해, 홍천군의 임대인들도 세입자들에게 월세 부담을 덜어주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민은 크게 안 했어요. 왜냐면 같은 건물에서 일하시는데 일이 좀 잘 되고 이러면 저희도 좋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예. 보면은 문도 일찍 닫으시고 하니까 좀 마음이 어, 안 편하죠, 뭐.
최근 구하기 힘든 마스크를 무료로 나누는 선행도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릉의 한 주방용품점은 판매용으로 확보했던 마스크 천오백 장을 무료로 나눴습니다. 또 강릉의 한 마트에서도 판매용으로 확보한 마스크를 모두 주민들을 위해 내놨습니다. 한 번에 사백 장씩 세 차례나 진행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예, 강릉 교동 대표님께서 어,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원래 판매용인데 예, 지금 지역분들에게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불안함과 어려움이 늘어나고 있지만 따뜻한 손길이 곳곳에서 이어지면서 위기 극복에 작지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개학이 한 차례 더 미뤄졌는데요. 반대로 집단 감염 걱정에 휴원을 결정했던 학원가들은 다시 문을 열고 있습니다. 막상 학부모와 학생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사교육 현장에도 혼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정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학기 학생들로 붐벼야 할 학교가 텅 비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우려에 교육부가 오는 이십삼 일까지 개학을 연기하는 대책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당분간 휴교 결정이 내려진 학교와 달리 학원가는 고민이 더 깊어졌습니다. 경기 부천 지역 내 학원가를 돌아봤습니다. 일주일 이상 휴원에 들어갔던 경기 지역의 입시 학원들이 이달 들어 대부분 정상 수업을 진행 중입니다.
휴원 일주일간 했었고요. 이번 주부터 다시 수업하고 있어요.
아, 학생들은 정상적으로 다 많이 나오나요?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은 일주일 정도 더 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은 다 수업 나오고 있어요.
교육부는 감염 차단을 위해 학원의 휴원을 권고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력은 없습니다. 현재 전국 학원과 교습소 십이만여 곳 가운데 휴원한 곳은 오만여 곳으로 전체 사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학원들은 임대료와 인건비 등을 이유로 더는 문을 닫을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상황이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어떻게 해주겠다 이런 식이지. 또 저희도 생기다 보니까 또 들어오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힘들어지니까 그게 제일 걱정. 나갈 돈 걱정하는 게 뭐 기본적으로 자영업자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속속 수업에 나서고 있는 학원에 대해 학생과 학부모들의 의견도 제각각입니다.
엄마들이 학원에 안 보내려고 그래요. 가까이서 이야기도 나누게 되고 그럴 텐데 혹시나 감염 위험에 노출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두려움이 있는 거죠.
만약에 학원을 나오지 않게 되면 학생들이 독서실을 가거나 아니면 피씨방을 가게 되는데, 독서실이나 피씨방을 가게 되면 어디서 온지 모르는 사람들과 접촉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부가 자금 지원까지 조건으로 내걸며 휴원 요청에 나서고 있지만 학원들은 저마다의 사정으로 수업을 강행하고 있는 상황. 학생 감염병 관리에 경영난까지 겹치며 사교육계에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가 계속되면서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긴급 아이 돌봄 시간을 두 시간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교육부는 현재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는 긴급 아이 돌봄 시간을 저녁 일곱 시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함께 돌봄센터와 지역 아동센터 등에서도 필수 운영 시간을 포함해 여덟 시간 이상 돌봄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경주 농협연수원에 이어 보문단지 주요 숙박시설 두 곳을 추가 생활치료센터로 검토 중인 것과 관련해 경주시의회가 재고해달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주 시민 여러분, 경주를 직접 찾아와 간곡히.
경주시의회는 지난 메르스와 지진 등으로 관광도시 경주의 이미지를 아직도 회복하지 못한 상황에서 도심권의 생활치료센터를 또 지정하는 것은 어렵다며 양남 현대자동차 연수시설이나 불국 성호 리조트 등 외곽지를 제안했습니다. 앞서 경주에는 지난 일 일 보문단지 내 농협연수원이 생활치료센터로 지정돼 이백삼십사 명의 대구 확진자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마스크를 판매한다고 속여 피해자들의 돈을 가로챈 대학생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산경찰서는 오일 인터넷에 허위로 마스크 판매 게시물을 올리고 피해자 십여 명에게 일억 육천여만 원을 가로챈 스물여섯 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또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한 세 명을 검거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경산의 모 병원에 의심 환자가 검사 중이며 응급실이 폐쇄 예정이라는 허위 글과 확진자가 온천에 다녀가 문을 닫았다는 조작 정보를 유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립영천호국원이 참배실 운영을 중단합니다. 호국원은 최근, 부, 최근 부임한 A 사무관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육 일부터 참배실 운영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A 사무관은 지난 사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배우자로부터 이 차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호국원은 청사 방역을 실시하고 밀접 접촉 직원 열 명의 검체를 검사 의뢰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시민들이 외출을 꺼리면서 외식 업체들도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한국외식산업연구원이 농림축산식품부와 함께 전국의 식당 육백여 곳을 조사한 결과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손님이 육십 퍼센트가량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은 고객 감소율이 육십육 점 팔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한식을 찾는 고객이 가장 많이 줄었고 일식, 서양식, 치킨 전문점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경상북도가 다음 달 시행 예정이던 공공기관 채용 시험을 잠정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연기된 시험은 경력 경쟁 임용, 상반기 공공기관 직원 통합 채용, 공무직 근로자 채용, 청원경찰 임용, 국가직 구급 공채, 간호조무사, 수련면허시험 등 일곱 가지로 해당 수험생은 구천오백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경북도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상향된 점 등을 고려해 시험 일정을 재조정한 후 오는 오월 이후 시행할 예정입니다. 드론을 활용한 코로나십구 방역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송군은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 소독 약제를 뿌릴 수 있도록 지역 봉사단과 함께 드론을 이용한 방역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특히 관공서나 상가, 요양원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방역을 진행해 지역 내 감염 확산 방지에 나설 계획입니다.
토요일 우리 지역은 흐린 가운데 경북 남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 칠 일 토요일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아침 기온은 영하 이 도, 한낮 최고 기온은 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경북 대부분 지역이 흐리고 경북 남부 지역에는 오후 늦게부터 밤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구미와 대구, 영천, 포항 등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하지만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지는 등 거-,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비가 내려도 화재 발생의 위험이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한 주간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 잠시 비가 내리다가 월요일부터 다시 비가 내리면서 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봄 기운이 찾아오면서 일교차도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과 같은 환절기에는 옷을 여러 겹 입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